안녕하세요. 둔산엔도내과 의원 내분비내과 전문의 윤혜진 원장입니다. 당뇨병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당 독성을 감소시키기 위해서 혈당을 칠십에서 백팔십 밀리그램 퍼 데시리터 이 조절 범위 사이로 조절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당화혈색소는 삼 개월 동안의 평균 혈당을 얘기하는데요. 칠 퍼센트 이하 조절을 목표로 하고 궁극적으로는 육 점 오 퍼센트 이하로 조절하는 것이 당뇨 조절의 일 차적 목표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당화혈색소는 삼 개월 동안의 평균 혈당을 나타내는 지표로서 혈당 조절 정도를 보는데 가장 널리 쓰이는 방법입니다. 하지만 당화혈색소 수치만으로는 저혈당의 발생이나 시기에 따른 혈당의 변동성은 확인이 어렵습니다. 연속 혈당 측정을 하는 경우 이십사 시간 혈당을 실시간으로 기록함으로써 하루 중 조절 목표 혈당이 도달하는 시간을 확인할 수 있고요. 당화혈색소 수치를 예측할 수 있습니다. 또한 자는 중에 새벽에 발생할 수 있는 증상이 없는 저혈당에 대한 모니터링이 용이하고 식사에 따른 혈당 변동폭을 확인하여 혈당 조절을 보다 효율적으로 할 수 있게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당화혈색소는 팔 퍼센트 이상으로 높은데 집에서 자가혈당을 측정해 오시면 새벽 혈당은 그래프에서 보시듯이 백 이하로 측정이 되고 식간 혈당은 이백오십 이하로 조절 범위 내의 혈당으로 이제 혈당을 체크해서 가지고 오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는 연속혈당 측정기로 이십사 시간 혈당 변동성을 살펴보면 그 이유를 알 수가 있습니다. 여기 사진을 보시면 본인이 혈당을 측정하지 않으시는 시간에 이제 삼백 이상의 고혈당이 확인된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처럼 연속 혈당 측정을 사용하시면 혈당의 변동성을 직접 확인하실 수 있고 이를 바탕으로 약제나 이제 식이 습관을 조절함으로써 혈당 조절이 잘 이루어지도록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또한 당화혈색소가 똑같이 칠 점 칠 퍼센트라고 하더라도 환자에 따라서 혈당 변동폭에는 차이가 클 수가 있습니다. 칠 점 칠 퍼센트이면 우리가 조절 목표로 삼는 칠 퍼센트보다는 높은 수치이지만 오히려 이제 이십사 시간 혈당을 재보면 저혈당 합병증을 동반하는 경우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이 옆에 사진을 보시면 위에 같은 경우는 혈당 변동폭이 크지 않게 나타납니다. 하지만 밑에 사진 같은 경우는 혈당이 오십 가까이 떨어질 때도 있고 저혈당이 나타날 때도 있고 이백오십 이상의 고혈당이 나타날 때도 있고 변동폭이 굉장히 큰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를 파악함으로써 저혈당의 위험을 줄이고 혈당 조절을 보다 철저하게 할 수 있습니다.
연속혈당 측정은 인슐린을 사용하는 일형 당뇨 환자에서 우선 사용이 권고됩니다. 이형 당뇨 환자도 인슐린 집중 치료가 필요한, 즉 하루에 이 회 이상의 다회 인슐린 주사요법을 하는 이형 당뇨병 성인은 연속혈당 측정 장치 사용을 권고하고 있습니다. 일형 당뇨병 임산부의 경우도 연속혈당 측정기 사용의 권고 대상입니다. 최근 이천이십일 년부터는 이 권고 범위가 확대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하루에 한 번 기저 인슐린을 맞거나 경구약만 사용하는 이형 당뇨병 환자분에서도 주기적인 연속혈당 측정 장치의 사용을 권고하고 있고요. 소아나 입원 환자 혈당 모니터링에 있어서도 연속혈당 장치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연속혈당 측정기는 몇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 리브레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연속혈당 측정기는 센서 어플리케이터와 센서 팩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센서 팩에 마개를 개봉하고 센서 어플리케이터와 결합을 시킵니다. 여기 홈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홈을 맞춰서 확 끼셔야 됩니다. 꼭 눌러주시면 되고요. 여기 보시면은 바늘이 나오게 되는데요. 이 부위를 팔에 붙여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팔 뒷면에다가, 저희가 보이는 이 팔 살이 맞는 뒷면에다가 소독을 한 후에 대고 꾹 눌러주시면 부착이 되게 됩니다. 팔뚝 뒤에 보시면 리브레가 이제 달려 있는 것을 보시게 될 수 있습니다. 이후에 핸드폰에 앱을 작동시키시고 핸드폰 뒤에 센서가 있는데 그걸 여기 리브레에 대주기만 하시면 바로 혈당이 측정되어 핸드폰에 수치가 나오게 됩니다. 또한 이 정보가 컴퓨터로 전송되어 이십사 시간 혈당 기록이 전산에 남게 됩니다. 연속 혈당 측정기를 사용하시면 나중에 에이지피 보고서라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이제 연속 혈당 측정기를 착용하게 되는 십사 일간의 이제 측정 기록에 대한 정보가 요약이 되어 적혀 있습니다. 요 일 번을 보시면 당 수치 통계 및 목표, 요 위쪽에 씨지엠 활성 시간 비율이 나옵니다. 리브레의 경우 주기적으로 핸드폰으로 센서를 접촉해서 센서에 저장된 이제 혈당 수치 데이터를 이제 전산으로 전송을 시켜줘야 되는데요. 이제 이런 활성 시간 비율, 그러니까 환자가 혈당이 측정된 것이 이제 컴퓨터로 전선으로 넘어 비율이 칠십 퍼센트 이상이 되어야 측정이 잘 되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우측을 보시면 범위 내 시간이 나옵니다. 혈당 조절이 칠십에서 백팔십 밀리그램 퍼 데시리터로 이제 조절 목표 내에 들어가는 시간을 target range, 즉 티아이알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티아이알 값이 칠십 퍼센트 이상, 그러니까 이제 이십사 시간 그 십사 일 중에서 혈당이 조절 목표에 들어가는 그 퍼센티지가 칠십 퍼센트 이상이 되어야 당화혈색소가 삼 개월 평균 혈당이 칠 퍼센트 이하로 조절된다, 이렇게 예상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티아이알 값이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 이상이 되도록 혈당 조절 목표를 삼아야 합니다.
이런 정보를 바탕으로 예상 당화혈색소 값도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또한 이후에 하루 변, 혈당 변동이 그래프로 기록이 되어 있고, 앱에서 이제 그 식사하시는 음식 종류를 이제 본인 혈당을 재고 핸드폰 앱에다가 직접 적으실 수가 있기 때문에 음식 종류에 따른 혈당 변동성 확인이 가능하고 하루의 혈당 변화 그래프를 눈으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